이제 거의 다 왔어요. 두바이몰. 택시 타려면, 우버 택시 타려면 그쪽에 롤렉스 내리시면 됩니다. 이쪽은 바로 버즈칼리파. 지금 여기서 셀카 타임. 이게 제일 좋은 호텔. 아, 큰일 났어요. 아까 내려가려고 하는데 여기 이 백이십오 층 안 와서 가지고 지금 왔어요. 이 백이십오 층 들어오자마자 되게 고급스러워 보이네요. 음, 이제 들어갑니다. 와, 백이십오 층 더 좋네요. 어. 근데 다 비슷해요. 여기 다 사진 판매해가지고. 음. 근데 비슷해요. 층수가 비슷해서 백사십팔 층 가도 비슷해요. 보는 거는. 여기 브리지 한번 가볼게요.
어, 쇼핑도 끝나고 사진도 찍고 이제 끝났어요. 여기 구경하는 거. 아, 이제 두바이몰 밖으로 나왔습니다. 대박. 진짜 돈만 있으면은 여기 계속 살고 싶어요. <laughs> 하지만 햇빛 너무 강해서 음, 와, 여기는 두바이 안에 있는 스키 스케이트장. 여기도 스타벅스인데 스타벅스는 계속 있네요. 와, 스케이트장 대박. 어떡해. 그 지하 일 층 전망대에서 나와서 어, 커피 한번 마시려고 하는데 현지 아랍 커피 있나 해서 그래서 여기 한번 왔어요. 예, 그리고 과일도 되게 맛있고요. 구경 끝나고 여기 커피 한잔 합니다. 되게 분위기가 좋아요. 저, 저 이탈리안 브랜드 가고 싶은데 사람 너무 많아서 그래서 여기 왔어요.
어, 아쉽지만 여기 야경 구경하는 거 끝났어요. 어, 분수쇼는 한 사 분 정도 걸려요. 네, 정가마다 이거 다 하고 있는 건데, 그래서 지금 이제 끝나고 호텔 다시 갑니다.